자, 527 워로드시고, 아, 유물장비 증폭해야 되죠? 오, 아, 완전 새삥이구나. 이분 약간 인벤토리가 제 인벤토리를 보는 것 같네요. <laughs> 선생님, 형님 너무 지저분하신 거 아닙니까? 인벤토리 정리 좀 해드릴게요. 뭔가 너무 많아, 지금. 재료가 어디 있지? 이게 제가 방어구를 벗으면서 해가지고 대충 좀 맡길게요. 사슴탈 혹시 있습니까? 아이고, 형님, 사슴탈이 있으시네요. 저희 방송 또 원투데이 보시는 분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사슴탈을 보유하고 계시면은 증폭 확률이 굉장히 올라가거든요. 로고 한번 볼까? 어떻게 생겼지 이거? 야, 근데 워로드는 피통이 와, 살벌하네요. 오, 아, 이룩이구나 이게. 오, 이쁩니다 워로드. 사슴탈 쓰면은 거의 패션의 정점, 패션의 교과서, 바이블 그 자체거든요. 아, 아주 밸런스가 좋습니다. 슬롯도 아, 500회가 넘으셨네요 이분. 오, 보통 500회까지 잘 달성하기가 힘들거든요. 이분 500회, 513회 제가 이분의 저주 풀어드리겠습니다. 무기는 완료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무기는 경애하는 자, 아, 녹증 2개 뚫으셨죠. 그러면은 보증, 무조건 보증이겠죠? 녹증 빼고 다른 걸 다 띄워야 되는데, 5번부터 갈게요. 뚝배기 갑시다. 자, 일단은 보증. 목표는 보증, 빨증, 파증입니다. 녹증만 안 뽑으면 됩니다. 녹증만 안 뽑으면 돼요. 근데 되도록이면은 여기서도 녹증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로 왔는데 보증 스타트 너무 좋죠. 자, 아이고, 이거는, 자, 이건 한번 풍악 한번 올리고 갑시다. 뿌뿌 뿌뿌. 아, 보라색 너무 이쁜데 모자에다가 두 개 딱딱 떠주는 거. 아, 보라색 너무 잘 뜹니다. 이 흐름이거든요. 우리 본주님이 500캐리 이상 업적을 달성하셨을 정도로 굉장히 지뢰 캐릭이긴 하지만 그 계정이 저한테 오면은 얘기가 다르죠. 물론 여기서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제 보라색 두 개를 뭐 띄웠을 뿐이고 남은 것도 마저 잘 띄워야겠죠. 자, 여기서 나머지 증폭을 좀 이어갈게요. 자, 옆에는 인파이터 분이시죠? 우리 오우, 약간 외형은 한 350처럼 생기셨는데 오, 537 인파이터셨네요. 이 정도면은 크라테르 서버시면은 랭커시거든요. 오, 자, 우리 인파이터분 기운 송브로는 기운 받고 가겠습니다. 저는 거의 증폭룬이 비교적, 그쵸. 제가 선택해봐님이 바드분이신데 바드는 잘 뜨더라고요 보통.
바드는 이제 로스트아크에 공헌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존재 자체만으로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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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증폭계 허준, 증버지, 뭐 여러가지 수식어가 많습니다. 많지만 아, 이거는 1회 변경만에 빨증 뛰어버리는 클래스 이거거든요. 이거죠. 아, 이거는 뭐 제가 한 개 가지고는 뿌, 그냥 뿌 정도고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아있어요. 아, 우리 본주님 따님 이름이 하나인 것 같은데, 하나야 보고 있지? 아버님이 집에 오실 때 치킨 한 마리 아마 들고 오실 거야, 하나야. 제가 최대한 월요일날 또 기쁘게 가족분들끼리 치킨 한 마리 뜯을 수 있도록 제가 빠른 증폭하고 퇴근시켜 드리겠습니다. 호크아이 한정으로만 됩니다. 다른 직업은 힘들어요. 아! 아이고! 뭐야 이거! 야, 잠시만요. 이거는 근데, 녹증도 안 돼, 지금. 아! 아, 바라기님! 아, 뿌뿌! 뿌뿌! 아, 원래 이게 증폭이 다 끝나고, 이제, 보통 오셔야 되는데, 아직은 일단은 넣어두시고요, 선생님. 아직은 좀 넣어두시고, 저희가 가야 할 길이 멉니다, 형님. 본주님, 아직 저희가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어요. 예. 또 마침 또 타이밍이 하필 후원 나온 타이밍에 녹증이 떠버려가지고, 예, 녹증은 돌려야 되거든요, 다시. 갑시다잉. 아! 아! 야, 이거 잠시만. 얘를 지금 소름 돋는 거는 5회 돌렸는데 녹증이 다 떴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면은, 방어구가 진짜 잘 뜨는 방어구거든요, 지금. 야, 이거 근데 산옥증은 좀비인데, 좀비 거의? 슈렉 메타인데, 이거 그린벨트죠? 이거는 여기서 이어갈게요. 리셋 안하고. 이거 일단, 이 갑옷을 해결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야, 근데 워로드 산옥증은, 이거 좀 탱킹하면 나겠다. 그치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돌려야 돼, 돌려야 돼. 예. 이게 애초에 지금, <laughs> 주회용으로 그래, 막, 60%씩 박잖아. 그치, 실말용이지, 이 정도면은. 그렇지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쁜 따님이 있으신 분이셔가지고, 제가 녹증으로 절대 무리 안 해드리죠. 이 증폭작도 타이밍이 있고 흐름이 있거든요. 아, 이거는 그냥 뿌 한번 하고, 자, 밑에 것까지 파증 뜨면은 뿌뿌 한번 하겠습니다. 마음을 내려오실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 일단은 보증 클리어 괜찮고요. 지금 보증 3개니까 이거 나머지 친구들 돌리면 되거든요. 아, 너무 좋다, 이거. 보증 일단 흐름 왔어요. 잉? 보증 흐름 왔고 다시 계산할게요. 시청자분에게 여러분들 기운을 주십시오. 다들 월요일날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이제들 밥을 먹고 있을 텐데. 아, 보증이 나왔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단 4보증은 무조건 돌리는 거예요. 돌리는 건데, 여기서는 일단 경감 먼저 띄우자. 예. 이분이 지금 보시면 이미 <laughs> 지금 견갑이 23회 변경제거든요. 이거는 흐름 이어서 갈게요. 23회를 돌렸는데 증폭이 하나도 안 뜬 견갑. 여기서 빨증이나 파증이 떠줘야지 우리가 나머지 증폭이 편하단 말이야. 일단 그래서 제가 보증을 일단 킵을 했어요. 일단 킵을 했어. 4보증이요. 워로드라서 4보증 일단 킵은 했고, 그래도 되도록이면은 우리가 뭐 파증 보증, 아, 야, 근데 증폭이 너무 잘 나오는데 지금 막판에 약간 쓰잘데기 없는 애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요? 형수님이, 보통 원래 따님이랑 많이 적으실 텐데, 우리 형수님이 기가 세신가 보네요, 형님. 예, 아이고, 좋습니다. 뭐, 형수님이든 따님이든 뭐가 중요합니까? 어쨌든, <laughs> 아이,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근데 형수님 이름이 엄청 예쁜 이름이시네요. 그리고 따님 이름을 보통 뭐 하나로 짓던지, 그렇게 많이 짓는데, 자, 그리고 이분은 또 주간 레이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잘 띄워드려야죠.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여기서, 여기, 오케이, 오케이. 또 혹시나 형수님이 <laughs> 방송을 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근데 바지는 조금 애를 먹이네요, 이분. 바지는 애를 좀 먹이는데, 자, 특성 변환 하는 척 하다가 3번 갔다 오고요. <laughs> 아니죠. 딸, 보통 약간 형수님 이름이 수정이라는 이름이, 이름이 반대로 된 것 같은데, 아, 수정 엄청 이쁜 이름을 지어주셨네요. 우리 수정이, 오늘 저녁 제가 치킨을 먹여줘야지. 수정아, 치킨 들어간다! 일단 빨증 하나 띄워놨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수정아, 기다려. 오늘 저녁은 BBQ 황금 올리브 치킨이다. 아, 잠시만. 권희빈 회장님! 이번 실말 안 가세요. 보증이 몇 개나. <laughs> 보증. 아이, 골 때리네, 이거. 회장님! 이분은 보증이 필요하신 게 아니거든요? 보증이 필요하신 게 아니기 때문에, 권희빈 회장님, 보증이 필요하신 게 아니야. 일단 이 흐름 이어가서 보증 바꾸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요, 포기하지 마요. 자, 그렇지! 잠시만. 와, 여러분, 제가 뭘 했습니까?
제가 뭘 했습니까? 뽀뽀! 뽀뽀! 제 파증 나올 것 같다 했죠? 제가 원래 남자는 두 말 안 합니다. 나올 것 같다고 하면은 나오죠. 그게 바로 증버지, 증폭의 아버지 아니겠어? 아, 이제야 흐름 왔네. 와, 일단 잠시만요. 리셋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수정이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한 5살? 5살에서 한 6살 정도, 추정이 됩니다. 예. 6살은 좀 많고, 한 4살, 5살? 아주, 따님이 또, 우리 형수님을 닮으셔가지고 굉장히 예쁜 따님이에요. 자, 이번에 3,000원 받고, 아, 가자. 아, 상품하면 몇 개 있나요? 잠시만요. 해금석이? 아, 해금석 5개가 있으셔. 아, 6살이에요? 오, 아, 6살 좋죠. 한창 또 가장 예쁜 나이 아닙니까? 오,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크리스탈은 어디서 나신 크리스탈이신가요? 이거 좀 무서우니까, 업데이트 오류 보상이랑 해금석만 수령할게요. 아니, 갑자기 크리스탈 3600개 깜짝 놀라네, 선생님. 오, 아, 백금아. 잠시만. 실링, 실링! 나 실링 보러 왔어, 실링 보러 왔어. 잠시만요. 갑자기 보관함 열었는데, 실링이, 백금화가 이게 아마 6만 실링일 거거든요. 마지막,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6만 실링 좋구요. 24만 실링이 해금석도 6개가 보충돼가지고, 이거 막판에 뛰어라는 계시거든요. 차! 파! 아! 보 말고 파! 파! 파 좀 나오지. 이러면 일단 바지를 냅두고, 일단은 견갑을, 아, 견갑. 견갑. 마지막 찬스 4천을 갑시다. 자, 회장님 보고 계시죠? 다른 거 안 바랍니다. 하나만 주십시오. 진짜 증폭 하나만. 이분 이미 충분히 아까 크리스탈 3600개 봤잖아요. 이분 잡으셔야 됩니다. 충분히 우리 로스트아크 스마게 수익에 결제를 많이 하실 분이셔가지고 지금 뜨면은 또 크리스탈 결제 들어가시거든요. 패키지 나올 때마다 과금을 하실 거기 때문에 잡으셔야 됩니다, 회장님! 차차, 아, 회장님! 회장님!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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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증, 파증, 빨증. 파! 아, 남은 게 두 번, 남은 게 두 번. 회장님, 이거 잡으셔야 되는데, 아, 남은 게 두 번.
자, 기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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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나 눈, 못 보겠다, 이제. 제발. 여기서 바지. 바지로, 마지막 바지로. 자, 마지막 기회 한 번 남았습니다. 마지막 기회 한 번 남았고. 제발! 아! 이미, 잠시만요. 사실 정리해보면은 이분께 잘 뜨신 거긴 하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100만 실링 써가지고, 지금 5개, 6개, 7개, 증폭, 유물장비 100만 실링에 증폭 7개 띄운 거면은, 뭐, 잘 뜬 거긴 해요. 예. 잘 뜬 거긴 한데 좀 너무 아쉬웠었어. 예. 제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이분. 그래도 뭐, 저항이랑 면역은 다 뜨셔가지고, 지금 본주님이 주간 레이드를 가실 수는 있거든요. 문제없이. 문제없이 가실 수는 있으니까, 일단은, 혹시나 또, 기회가 되면은, 이거 증폭 2개가 덜 됐거든요? 2개 덜 된 거 마저 좀 마무리 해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이쯤에서 퇴근하시죠. 아무튼, 아! 잠시만요.
고생하셨어요.
아! 수정이 아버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마무리 해드렸어야 했는데. 아, 우리 수정이. 아, 옆에 시청자분도 와서 <laughs> 좌절하고 계시네요. 아, 우리 수정이 치킨 먹였어야 했는데. 아, 삼촌이 미안해.